하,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음, 다음에 전술을 한번 진지하게 고민을 해서
다음 경기 맨시티전입니다. 프리미어리그.
부분 수정을 해봅시다. 큰 틀을 유지하되
이제 다음 리그 경기가 맨시티 첼시예요.
맨시티 첼시 크로스 전술을 좀 버리고 침투는 유지하되 지크볼 이 점 영 간다.
음. 그래요. 이 점 영 오케이.
다음 방송에서. 저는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충분히 패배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 생각엔 이래요. 딱 열 경기까지 보고 순위가 육 위 안에도 못 든다?
예. 예.
그럼 내 전술로 한번 테스트해봐.
전술을 아예 바꾸자고?
응, 다른 칸에다가. 다음 경기는 슈테우아전이네.
아, 자꾸 그리고 지금 팬들 사이에서 그 전임 감독 두 명과 저를 비교하는 그런 여론이 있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아스날 팬 제외하고 모든 구단 팬들이 뭐라고 하고 있는 줄 알아? 지종크신 이러고 있어.
지종크신?
아직 다섯 경기밖에 안, 안 했는데 이 사람들이 말이야.
아, 음해하지 마세요, 제발.
응애 니은.
어, 응애 니은. 진행하기.
리얼 열한 명 다 바뀌었다. 그래도 이겨야지, 유로파인데.
맞아, 유로파인데 삼 대 일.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로프, 로플딩이 멀티골이야.
로폴딩 두 골?
세상에.
어떻게 했지?
어쨌든 깔끔하고요. 뭐 또 다음 경기도 유로파요?
깔끔하고.
이런 경우는 처음 보는데? 유로파는 이렇게 풀로테이션 돌려도 올라가야 돼.
돌려도 이겨야지. 사실 못 이기는 게 이상하지.
맞아.
어.
어, 너무 좋고요.
어, 깔끔하고.
근데 우리가 커뮤니티 실드에서 리버풀을 쉽게 잡, 아, 쉽게는 아니지. 어쨌든 잡았잖아?
일 대 영으로 진땀승.
너의 전술? 감독님의 전술이 강팀한테 은근히 통할 수도 있어.
오히려 통할 수도 있다.
어, 오히려.
어.
후, 맨시티전. 아, 근데 진짜 재밌겠다, 맨시티전. 강강약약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되게 좋은 거 아니야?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한테 이렇게 딱 한없이 베풀어주는.
아니, 축구클럽이 강강 약강이 돼야지.
걔네 그것도 맞긴 해.
그럼 외질이 가야 돼요.
외질 붙박이 쓰십니까?
이거는 풀주전으로 가야 됩니다.
어? 야브리는 못 쓰네.
야브리, 아, 체력이 그래요.
야브리는 교체 투입으로. 그럼 우리 아니 라카제트를 윙에 넣어보자.
윌리안 써야지. 라카제트를 윙에
감독님 저를 한번 믿어보세요. 가봅시다.
박코치 한번 믿어보겠네. 가자. 아, 웅장해, 웅장해지는구만. 제발 하이라이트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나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봐.
응. 아센시오야, 감독님이 미니 페이스까지 따로 만들어줬는데. 오, 준비!
와, 내가 말했지. 라카제트 윙 어때?
어때?
어때요?
선은 지킵시다. 그렇지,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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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코치님.
요.
그렇지.
야, 근데 근데 박주영 이 결정력 말이 되냐?
아, 아, 근데 매 경기 성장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와, 이 터치. 와, 바로 와, 진짜 쌉소름.
와,
어, 이거 은근히 강팀 상대로 먹힌,
아, 진짜 강팀용 전술인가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역습형이잖아. 길게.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먹히는 건가?
아, 그래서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지. 이것도 역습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라카제트. 그렇지. 와, 와!
와! 설마 저걸!
와! 아이고, 아쉽다.
아이고! 잘해, 잘했어. 잘했어.
와, 근데 플레이 너무 좋은데 갑자기? 뭐지?
야, 지크볼의 정수가 이렇게 통하나? 사실 수비 전, 수비 전술은 전무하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골 막을 바에 두 골 더 넣어, 그 시간에.
아, 아, 오케이.
본프레레 감독님에게서 영향을 좀 많이 받았죠?
지풀, 지프레레. 걷어내. 아니, 아니! 누구야? 로, 로플?
마갈량이스.
아, 마갈량이스네. 아, 마갈량이스 잘하다가.
아, 빠따 한번 쳐야 돼요, 이거는.
마갈량이스 우리 팀 평점 일 등이었는데. 이거 봐, 라카제트. 와!
와!
와! 라카제트 패스 뭐야, 근데 진짜!
아니, 박주영! 아, 진짜 이 선수를 보는데 눈이 틀리지 않았나? 미쳤는데?
아니, 이 패스 뭐냐고.
라카제트 그냥 윙 붙박이로 쓸까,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와!
야, 우리 주맨 골 감각 미쳤다.
야.
골 냄새 맡는 거. 안 돼!
안 돼! 수비가, 아, 수비가.
경기가 재밌어지네, 이러면. 보여주나, 아센시오?
그렇지.
그렇지!
와!
이거지! 아!
와! 진짜! 그거야, 주영아! 주영아! 아니, 라인 브레이킹 진짜.
와, 미쳤다.
와, 실화냐, 움직임? 외질 따라 풀고. 그렇지, 외질 수비 좋아. 와!
와, 외질 수비를?
헌신적인 모습.
세상에.
자, 포트나이트 끊게 했더니 이렇게 축구를 할 수 있네.
우와, 주맨 방금 공 살린 거.
와! 와! 미친 개재밌어.
와, 근데 방금 외방 뭐야?
아. 와, 내 축구가 이렇게 재밌다니.
근데 재밌다.
와. Holy, holy shit!
우와, 뭐야! 아, 오프사이드.
아, 옵사이드야.
아, 너무 아깝다. 야, 근데 너무 플레이 너무 좋은데?
아.
와, 맨시티를 잡아내네? 세상에.
일부 팬들이 요청 주신 것처럼 두 골차로 승리하진 못했지만 승리를, 승리를 따냈습니다.
까비. 주맨 해트트릭.
아, 해트트릭. 얘들아, 대단했어.
리얼.
축하해.
아스날 신승의 일 등 공신 박주영. <laughs>
사실상 주영볼이야, 주영볼. 오늘부터 이름 바꿔. 주영볼.
어?
내가 허락한다. 주영볼로 바꿔.
주영을. 오케이.
주영볼로 바꿔요, 이름. 아, 이 강팀들과의 이어지는 이 시험대에서 과연 주영볼이 얼마나 큰 성과를 거둬낼지.
자, 이제 어딨어? 야브리 뭐야? 아이, 이게 애들이 국대를 갔다 오면 또 이렇게 체력이 없어요, 진짜. 내가 이래서 국대를 싫어해.
그러니까 우리 야브리 저거 아직 체력도 온전치 못한데 사카를 왼쪽 윙으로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런가?
어, 나이스를 저기 그냥 쓰고. 자, 뭐 일단 가보시죠. 이번 경기도 한번 친구들, 우리 친구들 또 격려해줘야지. 승전을 기대한다.
오늘 승전을 기대한다. 오케이.
그렇지. 근데 우리 주영볼이 왜 저기 잠수지 또?
장면이 <laughs> 하나도 안 나오네.
주영볼이 이거
저를 한번 믿어보십시오, 감독님.
어떤,
라카제트를 빼고 냐브리를 넣읍시다.
이게 게임을 끊어야 된다니까 선수들이.
그렇지, 냐브리.
그렇지, 냐브리. 그렇지, 베일이 크로스.
와, 와!
와!
어떻습니까, 제 선택?
정확한데요. 정확하네요.
여기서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외질 빼주고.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주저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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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저앉아.
시살녹 시살녹. 그렇지.
시살로.
아, 달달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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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무야호 전술 은근히 잘 먹히는데?
그렇지.
아우, 좋구만. 자, 팔 뻗으면서.
좋아, 좋아. 팔 뻗기. 아, 대단해.
와, 근데 맨시티 첼시전을 다 잡는다고? 세상에. 계속 올라가는 건가?
다음 상대 누구야? 다 들어와.
야, 첼시의 다섯 경기 원정 무패 행진을 우리가 우리가 끊었어.
우리가 끊었어.
자, 아스톤빌라. 왜 아스톤빌라를 더 높게 평가해?
말이 안 되는데.
호호, 이... 와, 주영!
그렇지.
또 골대야.
와, 오, 나쁜 골대. 와, 이거는 이게 아, 그래도 그렇지.
와!
아, 그렇지 베이린, 그렇지 베이린.
감독 이거 맞습니까? 강팀한테 약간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정도면. 저는 약간 티키타카 저 한번 믿어보실래요?
한 발 내려놓을 때가 됐구만.
아, 이거 약팀을 쉽게 못 잡아서야 이거 이거 이 강팀이라고 할 수 있겠나? 저는 약간 좁게, 아주 짧게 말고 템포도 템포는 좀 보통, 중앙을 노려라. 여각바 여각바 빠르게 이거 이거 해주고. 아이고,
박주맹과 아스날 응원합니다. 우승하시길 빌게요.
감사합니다.
영캉님 디엠 감사합니다.
디엠이요? 디엠, 디엠이에요 저거? 어, 디엠 보냈어?
디엠 온 거야 지금 감독한테.
오케이. 난 강하게 태클.
팬들과 소통하는 감독. 와, 뭔가 좀 이렇게 전술에 딱딱 틀어 막힌 느낌이네요. 자율성이 없다고.
아, 아, 원팀!
선수들에게 전술을 강요하잖아. 원팀. <laughs> 아, 맞지.
원팀. 그래 나는 어, 어, 난 원팀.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아, 그런 건가? 아, 오케이 오케이. 교수들이 대학생, 대학원생들한테 좀 이렇게 막 시키잖아요. 기회도 주고 그런 느낌이지 지금.
아, 그런 거야? 아, 조교들한테 막 시키고 그런 거.
그럼 그럼 우리 조교들도 또 성장해야 되니까 우리 축조교. 그럼요. 우리 김지크 사단은 수직적인 그런 거 없습니다. 다 수평적인 관계.
오케이, 확인.
어, 선은 지킵시다.
나 플레이 개인적으로 플레이로 한번 보고 싶다. 사우스햄튼전 기대해.
사우스햄튼전 한번 봅시다.
그럼 딱 슈테우아전까지 당신 전술을 돌릴까요?
아니, 슈테우아전부터 약간 좀 약간 경고를 주는 거야. 전술 바꾼다.
뭐를?
<laughs> 이렇게 그 이 약간 로테이션 선수들이 원정 갔다 와서 이제 선수들한테 입으로 얘기해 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맞네.
야, 전술 바꿨는데 뭐 좀 이상한 것 같아.
<laughs> 뭐 혹은 어, 야, 되게 쓸만하다 막.
<laughs> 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전술. 어, 야, 어, 미리 언지를 주면 좀 이게 조금 더 적응을 할 수 있잖아.
그지, 미리 언지를 주는 거지. 어, 어. 괜찮네.
일 군 한 명만 넣어. 갔다 와서 얘기하라고.
오케이, 외질 너 외질.
아, 외질 딱 또 피라미드 상위에 있기.
외질 외질 든든하게. 어, 그지.
어, 든든하지.
보세요, 결과. 결과가 말해줍니다.
어디 한번 볼까?
이거 보세요. 육 대 일.
야,
어떻습니까? 육 대 일. 이 높은 골결.
감동, 감동.
기대된다, 사우스햄튼전.
사우스햄튼전 기대된다.
<laughs> 제발 잘해라. 설명.
설명.
약간 윙어들 안으로 이렇게 탁탁 치고 들어가.
어. 윙어들 안으로 탁 치고 들어가고.
안으로 치고 들어가고 이제 이 윙어들이 안으로 싹 들어가고 윙백들이 이렇게 오버랩을 쫙 이제 막 짧은 패스 착착 축착 티키 타카 티키 타카 빵.
아름다운.
아름다운 축구.
어? 야, 나 이건 처음 본다, 야. 어떻게 초록색이 하나도 없냐?
아, 진짜? 소튼전 아무튼 축지볼 첫 공개.
그래. 베일에 쌓인 축지볼.
저번 유로파는 비공개 경기였나요?
우리 대중들에게 공개되지 않았어요.
<laughs> 대중들에게 공개하지 않았어.
어, 무중계, 무중계.
중계가 없었어.
아, 없었어.
아, 까비.
간다.
간다.
기대해라. 진짜 기대해라.
간다.
기대하랬다.
한다. 딱 한다.
기대해.
딱대 진짜.
그 짧게 짧게 티키타카. 그렇지. 짧게. 그렇지. 와, 냐브리 좋아.
아, 냐브리 돌파.
그렇지.
아센시오.
아센시오. 와, 주영.
오, 공간 패스.
오? 오, 이걸 내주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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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축지볼. 인정. 박스 안에서 그냥 착착착착.
예술인데 이거는? 아, 이거 아트인데 이거는? 이야.
리얼 페페. 어, 그리고 나 여기서 내주는 거 처음 봐. 에프엠 이십이었으면 여기서 무각슛 때렸다. 와, 근데 잘했다.
와.
어.
나이스 나이스.
파티 잡아야지. 그렇지.
연결해 연결해. 연결.
와, 와, 이게 이게 예술이지 진짜.
이야.
봤어? 이게 내가 원하던 전술이라고. 봐봐.
아, 주영 주영 패스.
와, 근데 이거는 진짜 좋다.
아우아르가 확실히 센스가. 팔 뻗기 팔 뻗기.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뭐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긴 것 같지는 않은데.
한 경기만 더 봐.
아니면 더 봐.
완전 십오 등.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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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전 찌바를 수 있어. 어, 외질 시작됐다. 솔직히 나 외질 보내줄 수 있어. 이 나라에서 지내는 게 힘들었습니다.
그래, 보내줘.
아, 알았어.
약속.
이적할 곳 찾아줄게. 아니면 그냥 어떻게 상호해지. 겨울 이적 시장이 얼마 안 남긴 했어.
조, 좋게 보내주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지금
근데 좀 성급하지 않나? 당장 아직 그 윌리안?
윌리안 쓰면 되긴 하는데 어, 주급 오억이라서 사실 십사억 주고 이렇게 딱 하는 것도
그래요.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십사억이라 해봤자 삼 주치 주급밖에 안 되네. 좋게 가자.
오케이.
어, 뭐 좋게 가.
잘가 외질.
어, 가고 싶다는데 뭐 보내주는 것도 어떻게
외박 듀오 여기서 끝. 웨스트브롬 내가 오 대 영으로 이기는 거 보여준다.
보여줘봐요.
팬들 좋아할걸 외질 저렇게 떠나보내서. 뭐 뭐요?
아니 아니.
와, 주영!
와, 주영
야, 이거 시즌 두, 두 자릿수 찍겠는데? 와, 이거 풀어나가는 거 봐.
파티 좋아.
야, 짧게 짧게.
그렇지. 와, 짧은 패스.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와!
오!
오호, 리버모어.
주워 먹기?
이거 리버모어 초코파이 한 상자 보내줘야겠는데?
<laughs>
이거 보세요, 약팀 잘 잡잖아요.
어, 그러면 괜찮네.
강팀의, 강팀 상대로는 당신 점수 써야 돼, 근데.
음, 약간 이게 압도하는 전술이 약팀 상대로 확실히 먹히는구만.
음.
오, 아우아르.
그렇지, 그렇지, 주영!
그렇지. 주영의 해트트릭!
한번 쳐.
와, 전술 괜찮네.
뭐야?
퇴, 한 명 퇴장이야, 심지어.
어, 한 명 퇴장.
아이고, 아이고.
오프사이드죠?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네요.
한 골 뭐 할 수 있어.
그래, 한 골 정도는 뭐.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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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우리 우리 주영 내년 너무 기대돼 진짜.
그렇지.
벌써 내년이 기대되는 선수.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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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키타카.
와, 뒤로 패스. 야, 뭐야? 우와, 우와, 오,
어이구, 와, 이거지 진짜. 이게 축지볼이지.
리얼.
안돼. 아, 잘한다.
오우.
역습이 매섭네. 자, 어쨌든 주맨 해트트릭으로 너무 잘했고요. 허리에 손 올려. 잘했다.